패시브 점선이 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아까 패시브가 별로라고 했던 북부전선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웨인의 진심인 남자 꽃중년 스웨인입니다. 오늘은 올스킨 기념 스킨 리뷰입니다. 자, 외형, 성능, 가성비 위주로 얘기하겠습니다. 스킨 어떤 걸 사야 할지 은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빌지워터는 리뷰를 위해 사기도 애매해서 제외시켰습니다. 가장 저렴하지만 가성비, 외형, 성능 모두 별로이기 때문에 그냥 안 사시면 됩니다. 가격순으로 처음 스킨은 북부전선 스웨인입니다. 이 스킨은 말 그대로 가성비 최고입니다. 구백칠십오 알피로 가격도 저렴하면서 외형과 스킬 변화 또한 나쁘지 않고 빙결룬이나 라일라이 가시는 분들이 이 스킨 이용하시면 뭔가 일체화된 느낌도 있고 좋습니다. 약간 왕좌의 게임 북방민족 같은 외형과 스킬 변화입니다. 북유럽의 느낌이 물씬 풍기죠. 단 패시브의 점선이 잘 안 보입니다. 이 점선은 나만 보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선명하게 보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따가 잘 보이는 스킨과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차이가 커요. 이 점 한 가지 아쉽습니다. 가성비 별 다섯 개, 외형 별 세 개, 성능 별 두 개 정도 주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동안 근본 스킨이었던 용지배자 스웨인입니다. 천삼백오십 알피이고 근본 스킨이었던 만큼 크로마도 다양해서 외형적으로 금방 질리지 않습니다. 스킬 변화도 붉은 갈색빛이 도는 약간 반지의 제왕 같은 비주얼로 궁을 쓰면 용으로 변합니다. 패시브도 붉은 빛이라 잘 보이는 편이고 스킬의 타격감도 궁 이펙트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런 류의 스킨을 좋아하신다면 추천합니다. 크로마는 검은색, 흰색 추천드립니다. 가성비는 별 네 개, 외형 별 네 개, 성능 별 세 개 정도 주겠습니다. 세 번째 스킨은 폭군 스웨인입니다. 전 외형이 마음에 들지 않아 산 것은 아니고 상자에서 나왔는데 천삼백오십 알피로 용지배자와 같은 가격입니다. 저는 약간 건담 같다는 생각이 들고 녹색이라는 것이 조금 제 스타일이 아니었지만 생각보다 매니아층이 두터운 스킨입니다. 하지만 반전은 스킬 변화에 있습니다. 제가 써본 체감으론 타격감 하나만큼은 이 스킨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Q스킬의 타격감이 굉장합니다. 뭔가 딜이 더 들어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써보면 어 생각보다 좋네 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궁 이펙트가 좀 애매하고 외형이 워낙 호불호가 갈리다 보니 일단 외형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겁니다. 가성비 별 세 개, 외형은 호불호라서 패스, 성능은 별 세 개지만 Q 타격감 때문에 삼 점 오 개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정장미 스웨인입니다. 천삼백오십 알피이고 가장 최근에 나온 스킨이기 때문에 외형적으론 가장 좋습니다. 크로마도 잘 뽑힌 편이라 질리지도 않고 딱 한 개의 스킨만 사야 한다면 제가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Q 타격감이 거의 없어서 은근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확실히 같은 가격인 폭군이나 용지배자 쓰다가 이 스킨으로 플레이 해보시면 분명 느끼실 겁니다. 장점으로는 이 그랩 스킬이 상대에게 잘 안 보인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반투명, 밝은 색의 스킨이기 때문에 제가 써보기도 하고 상대도 해본 결과 약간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대회 금지 스킨들과 비슷한 맥락인 거죠. 가성비 별 네 개, 외형 별 사 점 오 개, 성능 별 네 개지만 확실히 Q 타격감 때문에 호불호가 약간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크로마는 흰색, 검은색 추천하지만 다른 것들도 예쁘게 나와서 파란 정수 이벤트 하실 때 모조리 사시는 거 추천합니다. 저도 이벤트 때 샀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법공학 스웨인입니다. 가격은 보석 열 개, 신화급 스킨입니다. 신화급답게 외형도 선명하고 색도 예쁘게 뽑혀서 마법공학 스킨들 중에서도 최상위 스킨입니다. 스킬 이펙트, 그 중에서도 패시브 점선이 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아까 패시브가 별로라고 했던 북부전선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차이가 심하다고 느낍니다. 솔직히 외형, 성능 모두 마공수 미만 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뽑고 다른 스킨은 손도 안 댑니다. 하지만 입수 난이도가 극악이죠. 구할 수만 있다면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보석 열 개? 절대 아깝지 않아요. 가성비는 별 영 개, 외형은 별 다섯 개, 성능 별 다섯 개입니다. 보석이 있으시다면 고민 없이 사셔도 됩니다. 요약을 하자면 스킨을 딱 한 개만 구매하실 분들은 크로마가 있는 용지배자 수정장미 추천드리고요. 크로마 들려 쓰는 게 안 질립니다. 구하실 수만 있다면 마법공학 스웨인이 스킨 중엔 최고입니다. 폭군, 북부전선은 나만의 상점 떴을 때 고민하는 정도 추천합니다. 빌지워터는 잊으세요. 자, 이제 보석을 그나마 쉽게 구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예 과금 없이 구하실 분들은 굉장히 오래 걸리실 겁니다. 칼바람이나 우르프 같은 모드 게임에서 상자를 얻는 방법밖에 없죠. 게임 시간도 짧고 챔프 숙련도가 낮아도 상자는 잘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상자에서 보석 얻을 확률이 낮습니다. 최소한의 과금으로 보석을 얻는 법은 이벤트 패스를 구매하는 겁니다. 확정적인 보석 두 개와 꽤 많은 양의 라구를 얻으실 수 있는데 기본 상자나 명품 상자보다 일 점 오 배 높은 확률로 보석이 나옵니다. 상자는 이 점 육팔 퍼센트, 라구는 사 점 일일 퍼센트, 한 개당 이백오십 알피짜리 다섯 개 이상만 뽑아도 본전은 나와요. 이거 무조건 추천입니다. 참고로 저 보석 아홉 개까지 칼바람 이벤트 패스로 구매했는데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썼습니다. 마지막 한 개 라구 사서 뽑기 할 때 오만 원 이상 나갔어요. 너무 빨리 구하고 싶어서 라구 돌리시는 건 막을 수 없지만 엄청난 행운이 아닌 이상 돈 많이 나가실 겁니다. 저처럼 패스 정도만 딱 쓰시고 천천히 모으시는 게 좋습니다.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 다음 영상은 생각보다 다 알고 계시다고 생각하지만 모르고 계시는 스웨인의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꽃중년 스웨인이었습니다.